1부를 보시고 2부를 보셔야 합니다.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았습니다. 다음 이야기 본 채널에서 확인하세요. 고성희에게 간이식 대가로 받은 10억. 지은오는 거액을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최고급 자동차를 사고 백화점 쇼핑을 했을까요? 아니면 그 10억으로 고성희의 양손에 은팔찌를 선물했을까요? 다음 이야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지은오가 고성희에게 받은 10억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고성희에게 받은 10억 원이 든 카드를 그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이 프로젝트 설계자는 나야. 잘할 수 있지?
그래, 설계도대로 움직일게. 너도 잘할 수 있지?
고성희는 당신을 죽여서 입을 막으려 했어요. 할머니 뺑소니 사고, 보육원 방화. 전부 죽은 당신에게 뒤집어 씌우고 자기는 빠져나갈 계획이었으니까. 고성희랑 같이 죽을래요? 아니면 나랑 손잡고 고성희만 지옥으로 보내고 당신은 살래요? 선택해요.
생존 본능이 발동한 김 실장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떨리는 입술로 무언가를 말하려다 품속 깊은 곳을 가리켰습니다.
내 재킷 안주머니에 USB가 있습니다. 고성희가 시킬 때마다 혹시 몰라서 녹음해둔 파일들입니다. 할머니 사고 당일 지시 내용도 거기 들어있습니다.
드디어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습니다. 지은오가 USB를 손에 쥐는 순간 집안에서 고성희를 감시하던 한우진에게서 긴급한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엄마가 지금 비밀 금고를 열고 있어. 장부가 거기 있는 것 같아.
결정적인 증인과 증거를 손에 넣은 지은오는 흥신소 실장 김 씨를 안전가옥에 격리한 뒤 곧바로 그에게서 받은 진술과 녹음 파일을 정리했습니다. 살인교사 혐의를 입증할 결정적 증거는 확보했지만 고성희를 박진석 회장 앞에서 완벽하게 매장시키기 위해서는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이 부족했습니다. 바로 지은오에게 건넨 10억 원이 박진석의 회사 자금이나 재단 공금에서 나왔다는 것을 증명할 물증이었습니다. 지은오가 고용한 금융추적 전문팀의 보고서는 절망적이었습니다. 고성희가 수년에 걸쳐 차명계좌 수십 개를 돌려가며 자금을 세탁해 놓은 탓에 외부에서는 도저히 그 돈의 원천을 밝혀낼 수 없다는 결론이었습니다. 지은오는 초조하게 입술을 깨물며 스마트폰을 들었습니다. 이제 방법은 하나뿐이었습니다.
외부에서 뚫을 수 없다면 내부에서 문을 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진아, 외부 추적은 막혔어. 엄마가 장부를 이중으로 관리하는 게 확실해. 재단 공식 장부 말고 실제 돈의 흐름이 적힌 비밀 장부가 분명히 서재나 금고에 있을 거야. 그걸 찾아야 해.
문자를 확인한 한우진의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그는 지금 고성희의 서재 문틈으로 안을 염탐하고 있었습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조금 전 흥신소 실장을 놓쳤다는 청부업체의 보고 전화를 받은 고성희는 이성을 잃고 날뛰고 있었습니다.
뭐? 놓쳐? 이 무능한 것들아! 당장 찾아내! 그 인간이 지은오나 박 회장 쪽에 붙으면 우린 다 죽는 거야!
고성희는 전화기를 집어던지듯 끊고는 불안한 듯 서재 안을 서성였습니다. 그러다 결심한 듯 벽에 걸린 대형 그림 액자를 옆으로 밀었습니다. 그 뒤에는 육중한 디지털 금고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밖에서 숨죽여 지켜보던 한우진은 마른 침을 삼켰습니다. 고성희가 비밀번호를 누르는 손놀림은 빨랐지만 한우진이 미리 설치해둔 초소형 카메라가 그 손가락의 움직임을 놓치지 않고 녹화하고 있었습니다. 금고 문이 열리고 고성희는 그 안에서 붉은색 가죽 양장본 노트 한 권을 꺼냈습니다. 그것은 재단 사무실에 비치된 공식 회계 장부와는 확연히 다른 낡고 손때 묻은 수첩이었습니다. 고성희는 수첩을 펼쳐 계산기를 두드리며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지은오한테 준 10억. 이걸 갤러리 미술품 구매 비목으로 메꾸면... 아니야. 박 회장이 요즘 감사가 심해져서 위험해. 차라리 장학생 후원금을 쪼개서?
한우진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바로 저것이었습니다. 지은오가 찾던 이중 장부, 고성희의 모든 횡령과 비자금 내역이 적힌 데스노트가 바로 저 붉은 수첩이었습니다. 그때 고성희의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이번에는 재단 직원의 전화인 듯 했습니다.
네, 고성희입니다. 뭐요? 박 회장님이 내일 재단 감사를 나오신다고요?
고성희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흥신소 실장의 실종에 이어 남편의 기습감사 소식까지 겹치자 평소에 치밀했던 고성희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녀는 통화를 하며 급하게 서재를 나갔습니다. 너무나 당황한 나머지 금고문은 닫았지만 책상 위에 꺼내둔 붉은 수첩을 미처 집어넣지 못한 채 말입니다. 기회였습니다.
한우진은 고성희의 발소리가 계단 아래로 멀어지는 것을 확인하자마자 서재로 미끄러져 들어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책상 위에 붉은 수첩을 집어들었습니다. 펼쳐진 페이지에는 지은오 처리 비용 10억, 가온재단 특별비 전용이라는 자필 메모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우진은 지체 없이 스마트폰을 꺼내 수첩의 내용을 한 장 한 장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손이 떨려서 초점이 나갈까봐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꽉 잡아야 했습니다. 고요한 서재의 셔터 소리가 천둥 소리처럼 울렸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찍고 수첩을 덮으려던 찰나, 복도 끝에서 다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고성희였습니다. 무언가 잊은 것을 깨달은 듯 발걸음이 급했습니다. 한우진은 황급히 수첩을 원래 있던 자리에 내려놓고 몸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서재 문이 벌컥 열리고 고성희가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책상 앞에 서 있는 한우진을 보고 멈칫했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책상 위의 붉은 수첩과 창백하게 질린 한우진의 얼굴을 번갈아 훑었습니다. 팽팽한 긴장감이 서재를 가득 채웠습니다.
우진아, 네가 왜 여기 있니?
고성희의 목소리는 낮고 차가웠습니다. 그녀의 눈은 이미 의심으로 번들거리고 있었습니다. 한우진은 등 뒤로 식은땀이 흐르는 것을 느끼며 최대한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배를 움켜쥐었습니다.
어머니, 약을, 진통제를 찾으러 왔는데 서랍에 없어서.
내 서재에는 네 약이 없다. 네 방에서 찾아야지.
고성희는 한 발자국씩 한우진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말이 아니라 아들의 손에 들린 스마트폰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 방금 뭘 하고 있었니? 손에 든 거 핸드폰이네?
의심 많은 고성희의 촉이 발동했습니다. 그녀는 책상 위에 붉은 수첩 위치가 미묘하게 틀어진 것을 눈치챈 것일까요? 고성희의 손이 한우진의 스마트폰을 향해 뻗어오는 찰나, 한우진의 몸이 경련하듯 휘청거렸습니다. 그는 스마트폰을 바닥에 떨어뜨리며 고통스러운 신음과 함께 책상 모서리를 부여잡고 주저앉았습니다. 그것은 절반은 연기였으나 절반은 극도의 긴장감으로 인한 실제 위경련이었습니다.
어머니, 배가 너무 아파요.
순식간에 벌어진 일에 고성희의 의심 가득했던 눈빛이 당혹감으로 바뀌었습니다. 고성희는 의심을 거두고 황급히 아들을 부축했습니다.
이 미련한 녀석아! 아프면 나한테 말을 해야지. 어서 비서실장 불러서 병원부터 가자.
한우진은 고개를 저으며 방으로 가서 쉬겠다고 고집을 피웠습니다. 고성희는 아들의 등을 토닥이며 방으로 올려보냈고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 방으로 돌아온 한우진이 이불 속에서 떨리는 손으로 전송 버튼을 눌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조금 전 목숨을 걸고 촬영한 비자금 이중장부의 모든 페이지가 지은오에게 전송되었습니다. 전송된 사진들을 확인하는 지은오의 눈매가 매섭게 변했습니다. 그 장부에는 고성희가 박진석 회장 몰래 재단 공금을 횡령하여 한우진의 유학자금, 지은오의 입막음 비용, 그리고 심지어 조옥래 할머니 사고의 청부 비용까지 지출한 내역이 날짜별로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확보해둔 흥신소 실장의 자백 영상과 녹취록까지 더해지니 그것은 고성희를 사회적으로 매장시킬 핵폭탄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지은오는 즉시 10억 원으로 고용한 전문 변호인단과 함께 이 모든 증거를 하나의 완벽한 보고서로 만들었습니다. 제목은 가온재단 이사장 고성희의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및 살인교사 혐의 조사 보고서. 수신인은 검찰청이 아니었습니다. 지은오는 퀵서비스 기사를 불러 박진석 회장의 자택 서재로 긴급 우편을 발송했습니다. 같은 시각 한우진은 마지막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박진석이 퇴근해 서재로 들어오기 직전 그는 고양이처럼 서재에 잠입했습니다. 그리고 고성희가 금고에 다시 넣어두었던 그 붉은 수첩을 꺼내 박진석이 자주 사용하는 책상 한가운데에 보란 듯이 올려두었습니다. 이것은 아들이 아버지를 위해 준비한 잔인한 진실의 선물이었습니다. 저녁 8시 박진석 회장이 귀가했습니다. 그는 여느 때처럼 무거운 표정으로 서재에 들어섰습니다. 책상 위에는 퀵서비스로 배달된 두툼한 서류 봉투와 평소에는 본 적 없는 붉은 수첩이 놓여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의아한 표정으로 서류 봉투를 뜯었습니다.
그 안에서 떨어진 USB를 컴퓨터에 연결하자 스피커를 통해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이 모든 건 고성희 이사장이 시켰습니다. 교통사고도 겁만 주려고 했는데 사고가 커진 거라고요.
박진석의 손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내용에 충격을 받은 그가 시선을 돌려 붉은 수첩을 펼쳤습니다. 그곳에는 고성희가 자신의 돈을 빼돌려 사용한 내역이 처리 비용이라는 이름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다 못해 흑빛으로 변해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과 가정이 송두리째 기만당했다는 처절한 배신감이었습니다. 그때 아무것도 모르는 고성희가 과일 접시를 들고 웃으며 서재 문을 열었습니다.
여보, 오늘 많이 피곤하셨죠? 과일 좀 드세요.
박진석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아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박진석의 서재 안에는 숨막히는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고성희가 건넨 과일 접시가 박진석의 손에 의해 벽으로 날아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부서진 접시는 마치 고성희가 평생을 공들여 쌓아 올린 위선의 탑이 무너지는 소리처럼 처참했습니다. 고성희는 비명을 지르며 뒷걸음질 쳤지만 박진석의 눈에서 뿜어져 나오는 것은 인간에 대한 살의에 가까운 분노였습니다.
당신 정말 사람이야? 아니면 사람의 탈을 쓴 악마야? 사람을 죽여? 이게 무슨 일이야? 당신이 그러고도 내 아내고 저 아이들의 엄마야?
박진석은 책상 위에 놓인 붉은 수첩과 USB를 고성희의 얼굴을 향해 집어 던졌습니다. 바닥에 뒹구는 붉은 수첩을 본 고성희의 동공이 지진이 난 듯 흔들렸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가장 은밀한 곳에 숨겨두었던 절대 세상 밖으로 나와서는 안 되는 판도라의 상자였기 때문입니다. 고성희는 떨리는 입술로 변명을 시도했습니다.
여보, 이건 오해예요. 누군가 나를 모함하려고 조작한 거예요. 내가 왜 그런 짓을 해요? 이거 다 가짜예요.
끝까지 자신의 죄를 부정하며 발악하는 고성희의 추한 모습에 박진석은 치를 떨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다시 한번 열리고 차가운 정적을 깨는 또 다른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지은오였습니다. 그녀의 곁에는 불안한 표정이 아닌 결연한 눈빛의 한우진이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지은오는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는 고성희를 싸늘하게 쳐다보고 박진석 앞으로 당당하게 걸어갔습니다.
조작이 아닙니다, 회장님. 여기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지은오는 핸드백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 박진석의 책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봉투 안에서 나온 것은 고성희가 지은오에게 건넸던 바로 그 10억 원짜리 수표였습니다.
사모님이 저에게 주신 10억입니다. 제 오빠 한우진에게 간이식을 해주고 인연을 끊는 대가로 주신 돈이죠. 이 수표의 발행 내역을 추적해보니 회장님 재단의 장학금 계좌에서 세탁된 공금이더군요. 주인이신 회장님께 돌려드리러 왔습니다.
지은오의 말은 확인 사살이었습니다. 횡령과 매수, 그리고 살인교사의 연결고리가 완벽하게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고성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지은오와 한우진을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특히 자신의 아들 한우진이 지은오의 옆에 서서 자신을 경멸 어린 눈빛으로 내려다보고 있다는 사실은 그녀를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우진아, 네가 어떻게 엄마한테 이럴 수 있어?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너 살리려고 네 앞길 막는 것들 치워주려고 내가 무슨 짓까지 했는데?
고성희가 한우진의 바짓가랑이를 잡으려 하자 한우진은 뒷걸음질 치며 차갑게 쳐냈습니다.
저 살리려고 사람을 죽이셨어요? 그게 엄마 방식이에요? 전 그런 목숨 필요 없어요. 저 수첩, 제가 찾아서 아버지께 드린 거예요. 더 이상 괴물로 사시는 거 아들로서 못 보겠어서요.
아들의 배신, 아니 아들의 심판. 그것은 고성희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박진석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인터폰을 눌러 보안팀을 호출했습니다.
당장 이 여자 끌어내. 내 집에서, 내 눈앞에서 당장 치워버려. 그리고 변호사 불러. 이혼 소송과 동시에 횡령 및 살인교사 혐의로 고소장 접수해.
박진석의 고함 소리가 저택을 울리는 가운데 보안 요원들이 들이닥쳐 고성희의 양팔을 붙잡았습니다. 고성희는 끌려나가지 않으려 발버둥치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거 나! 내가 누군 줄 알아? 내가 가온재단 이사장이야. 여보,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줘요. 우진아, 영나야!
처참하게 무너져 내린 고성희가 거실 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지는 순간 현관문 밖에서 요란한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붉고 푸른 경광등 불빛이 거실 창을 통해 어지럽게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지은오가 미리 신고한 경찰이 도착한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잃고 빈털터리가 되어 경찰에게 넘겨질 운명에 처한 고성희. 그리고 그 모습을 무표정하게 바라보는 지은오와 한우진. 하지만 연행되기 직전 독기에 찬 고성희의 눈빛이 지은오를 향해 번뜩였습니다. 그녀의 입술이 소리 없이 움직이며 마지막 저주를 퍼붓는 듯 했습니다. 고성희의 손목에는 차가운 은팔찌가 채워졌습니다.
이 은혜도 모르는 것들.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감히 어미를 팔아넘겨?
고성희의 악에 바친 절규에 한우진은 고통스러운 듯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하지만 지은오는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계단을 내려와 경찰차에 태워지기 직전인 고성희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지은오의 눈빛은 분노를 넘어선 서늘한 연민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우리를 키운 게 아니에요. 우린 어머니의 욕망을 위한 장식품이었을 뿐이죠. 그리고 이건 배신이 아니라 잘못된 걸 제자리로 돌려놓는 거예요. 돌아가신 할머니께 사죄하세요. 평생 감옥에서.
지은오의 말에 고성희가 무언가 더 소리치려 했지만 경찰은 그녀의 머리를 누르며 억지로 차 뒷좌석에 밀어 넣었습니다. 닫히는 차문 너머로 고성희의 입모양이 두고 보자라고 움직이는 것을 본 지은오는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 여자는 끝까지 반성하지 않을 것이라는 섬뜩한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상황이 종료되고 지은오와 한우진은 서로를 마주보았습니다. 승리의 기쁨보다는 씁쓸함과 허탈함이 더 컸습니다.
은호야, 고맙다. 그리고 미안해. 오빠가 못나서 너한테 이런 짐을 지게 했어.
아니야. 오빠가 용기 내줘서 가능했던 일이야. 이제 진짜 끝났어.
지은오는 한우진의 어깨를 토닥여주고는 돌아섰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저택에 들어올 때보다 훨씬 가벼워져 있었습니다. 고성희라는 거대한 그림자를 걷어내고 스스로 설계한 정의로운 결말을 완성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이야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